안녕하세요, 민카롱입니다. 청량하고 시원해 보이죠? <laughs> 오늘은 인어공주 에리얼 씨의 실사판, 약간 현대판 느낌의 붉은 머리에 잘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건데요. 아주 아주 화사하고 오늘 메이크업과 잘 어울릴 만한 쿠션부터 발라보도록 할게요. 문샷 마이크로 카밍 핏 쿠션인데요. 제가 예전부터 그런 메이크업 전문가 선생님들을 만날 때마다 베이스 제품 좋은 거를 꼭 추천해달라 항상 부탁을 드렸는데 추천을 해주셨던 게 문샷 파운데이션 통에 든 그런 거를 엄청 추천을 해주시는 거예요. 아, 조만간 써봐야지 써봐야지 하고 있는데 문샷에서 광고 문의를 주셔가지고 제가 기대가 컸던 제품인 만큼 좀 꼼꼼하고 냉정하게 테스트를 해봤는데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. 저는 가장 밝은 호수인 101호를 사용 중인데요. 얘는 17호에서 19호 톤인 제 피부랑 정말 잘 맞아요. 그리고 시중에서 이만큼 컬러가 화사한 쿠션을 찾기 좀 힘들잖아요. 그쵸 여러분? 얘는 이렇게 밝은 제 피부에도 아주 맑고 화사하게 올라간답니다. 호수가 다양하게 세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더라고요. 그래서 피부톤에 맞게 고르기 좀 쉬우실 것 같아요. 아, 이래서 정말 유명했구나 라고 느꼈던 게 딱 이렇게 바르면은 엄청 얇고 가볍게 발리거든요. 근데 피부 상태가 안 좋을 때도 커버가 굉장히 잘 됩니다. 근데 건성인 제 피부에도 건조함이 안 느껴지고 속은 굉장히 촉촉하게 밀착이 돼가지고 이 부분이 굉장히 신기했고, 제가 이렇게 광고를 진행하기 전에 굉장히 오랜 시간 이 제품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거든요. 공부를 해야 돼요. 왜냐면 저도 좀 자신 있게 광고를 하면서 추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제가 바르면서 피부가 굉장히 편안한 느낌을 받았고 피부 진정에 좋은 알로에 성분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역시 피부가 편안했던 게 아닐까 싶어가지고 좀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요즘 같은 이런 마스크 많이 껴야 되는데 많은 분들께 추천드리고, 오늘 또 이런 현대판 인어공주 메이크업에서 피부가 좀 너무 매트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이 정도로 깔끔하게 마무리하고, 제가 여기 좀 큰 트러블 자국이 있어서 컨실러만 살짝 해줄게요. 제가 올리브영에 간식을 사러 많이 가거든요. 젊은 콩? <laughs> 근데 이게 세일 문구가 붙어 있어가지고 당장 사야 돼 이러고 샀는데 근데 커버력이 생각만큼 막 좋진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그냥 무난템?
너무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런가 살짝 실망도 있었던 컨실러인데 그래도 이렇게 화사하게 나와가지고 좀 밝은 컨실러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컨실러고, 지금은 쿠션으로 커버가 너무 잘 돼서 필요 없지만 가끔 이제 다크서클이 너무 심한 날이나 이럴 때 콩콩콩 찍어서 하이라이팅과 그리고 약간 이렇게 커버 주기 좋은 것 같아서 혹시 다크서클 커버 필요하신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컨실러고, 이제 쉐딩을 해주겠습니다. 왠지 그 인어공주를 보면은 살짝 이런 식으로 다들 살짝 헬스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더라고요. 살짝 공주들이 좀 살짝 배가 고픈가? <laughs> 콧볼도 열심히 잡아줄 건데 오늘은 좀 특이하게 그 만화 속에 나오는 공주들 보면 코가 대부분 짧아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콧볼 쉐딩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가운데도 살짝 끊어서 한번 짧게 만들어 볼게요. 이런 사선 브러쉬에다가 쉐딩을 묻혀가지고 코를 한번 만화 속 공주님 스타일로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양옆을 살짝 잡아서 콧볼을 좀 날렵하게 해줬고요. 그 다음에 코끝 부분을 살짝 이렇게 끊어줄게요. 이런 느낌으로 괜찮죠? 약간 그 디즈니 공주님 얼굴상 뭔지 아시죠? 남은 걸로 콧대 부분만 아주 살짝 잡아줄게요. 콧대, 이마 부분, 그리고 코끝에다가 핑크빛 하이라이터를 해주겠습니다. 콧대 부분 끊어놨잖아요. 이거 넘어가지 않게 여기 완전 코끝 부분만 좀 동그랗게 해서 빛을 줘볼게요. 콧대 부분하고 이마 부분에 살짝 발라서 광을 주겠습니다. 이제 립을 발라줄 차례인데요. 우리 그 에리얼 인어공주님은 제가 봤을 때는 웜 톤이에요. 아무래도 이제 물속에서 나오신 분이다 보니 입술이 좀 촉촉 탱탱해야 돼서 립을 섞어서 한번 발라볼게요. 립을 굉장히 여러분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왜냐면은 물 먹은 레드인데 또 너무 쿨하지도 않고 살짝 그 웜 톤 레드의 그런 거를 찾기 좀 힘들었는데 이 제품 제가 워낙 좋아하는 라인이기도 하고 예전에 사놓고 이 레드를 언제 쓸까 하다가 오늘 가져오게 되었는데요. 발라보겠습니다. 우선 풀 립 느낌으로 발라준 다음에 완전 쿨 핑크 느낌의 이 립을 섞어주겠습니다. 이 두 개를 제가 그냥 장난으로 섞어 발랐었거든요. 에이 모르겠다 이러고 한번 발라봤는데 조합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제가 하이틴 메이크업에 썼던 비시비시한 틴트인데요. 이렇게 웜 쿨을 섞으니까 좀 오묘한 레드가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블러셔도 굉장히 또 공주공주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만약에 저였다면 블러셔를 광대 중앙에 눈 밑으로 해서 발랐겠지만 또 현대판 인어공주님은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바를 것 같아요. 옆각에다가 살짝 블러셔랑 살짝 contouring 하면서 그 공주님들은 절대 눈 밑에 바르지 않고 살짝 옆볼에다가 이렇게 바르더라고요, 다들. 이렇게 해주고 이제 눈썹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눈썹은 이제 그 디즈니 공주답게 살짝 세미 아치형으로 약간 말할 때마다 이런 식으로 눈썹을 움직이시잖아요, 다들. 이걸로 이렇게 빗어가지고 여러분은 그런 동화 속 공주가 된다면 어떤 공주가 되고 싶으세요? 저는 딱히 그렇게 끌리는 캐릭터는 없는 것 같아요. 약간 다 구박받고 뭐 힘들게 살고 막 아니면 야수랑 지내야 되고 라푼젤은 또 목이 너무 아플 것 같고 그쵸? 머리가 너무 길어서. 그런 공주 모습 아주 예쁜 엔딩을 보기 위해선 그런 시련들을 다 겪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 좀 용기가 안 납니다. 이렇게 살짝 틀을 잡아줬고 그리고 머리 색과 맞추기 위해서 오늘 이 섀도우 팔레트를 사용해가지고 컬러를 맞춰볼게요. 이 컬러랑 이 컬러를 살짝 사선 브러쉬에 섞어가지고 묻혀서 발라서 컬러를 맞춰보겠습니다. 눈화장을 시작해볼 건데요. 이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 애교살 삼각존까지 해서 눈 전체에다가 발라줄게요. 지금 또 여러분 공주님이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속에 있는 에리얼 공주님이어서 현대에 맞게 제가 눈화장을 보여드릴게요. 요즘 이렇게 여러분 제가 그 애교살에다가 붉은 섀도우를 바르는데 이게 나중에 완성되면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전체적으로 발라줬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코랄 핑크 컬러를 쌍꺼풀 라인만큼 없으신 분들은 눈을 딱 떴을 때 살짝 보이는 만큼과 삼각존까지 해서 살짝 붉은 기운을 더해줄게요. 이런 붉은 눈화장 좋아하시는 분들이 여름에 이런 거 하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제가 예쁘게 완성해서 여러분들을 설득시켜 볼게요. 이거 꼭 따라해달라고. 남은 거는 애교살에도 살짝 이 컬러. 이게 굉장히 진한 보라보라한 색깔인데요. 이걸로 눈에 전체적으로 음영을 좀 줘볼게요. 펴바르면은 좀 진한 약간 포도주스 같은 색이 나오거든요. 막 그렇게 진하지 않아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속눈썹 가까이에서 보라색 음영을 줬고요. 그 다음에 눈꼬리를 살짝 빼서 음영을 줬고 그 다음에 삼각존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음영을 줬습니다. 저처럼 좀 몽고주름이 있으신 분들은 눈 앞머리를 좀 트여 보일 수 있게 살짝 몽고주름 앞에다가 이렇게 터치터치 해주시면 앞트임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발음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셔서 제가 이렇게 꼭 또박또박 한번 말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뒷부분에 터치터치, 앞부분에 터치터치해서 앞트임 효과와 뒤트임 효과를 주었고요. <laughs> 여러분들이 저 이렇게 영상 보시고 제가 여기를 이제 자주 보고 웃거나 이제 그래서 여기에 이제 뭐가 있냐 <laughs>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 얼굴이 아주 크게 나온답니다. 이제 거울로 보고 잘 돼 있나 한번 전체적으로 보고 만족해서 웃는 그런 거랍니다. 이제 반짝이를 발라줄 건데요. 우선 쉬머한 반짝이를 얇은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애교살에다가 살짝 발라줄 거고요. 그 다음에 네 번째 손가락에 묻혀서 눈덩이 가운데다가 살짝 발라줄게요. 이런 굉장히 붉으면서도 쉬머쉬머한 컬러거든요. 텁텁함을 없애기 위해서 쉬머한 이 붉은기를 살짝 눈두덩이에 올려주고요. 여기에 있는 누가 봐도 내가 오늘 인어공주다! 라고 쓰여있는 듯한 요 반짝이. 오늘 이것 때문에 이 팔레트를 골라왔거든요. 네 번째 손가락에 묻혀서 눈두덩이 가운데다가 톡톡 영롱하게 올려줄게요. 입자가 엄청 큰 펄들인데요. 이게 잘못하면은 호도독 떨어질 수가 있어서 꾹꾹 천천히 눌러서 발라주시면 떨어짐이 좀 덜하거든요. 진짜 영롱한 진주 같은 그런 색깔이어가지고 살짝 이 조개 껍데기 같은 거 따단딴딴 따단딴 뭔지 아시죠? 캐스터네츠 <laughs> 이런 느낌으로 벌써 약간 인어공주 같죠? 요 펄 작은 브러쉬에 묻혀서 눈 밑에다가 콕콕 살짝 발라줄게요. 뷰러를 사용해서 바짝 속눈썹을 올려주겠습니다. 이렇게 위아래로 바짝 찝어줬고요. 그 다음에 선명한 블랙 마스카라를 사용해주겠습니다. 지금 이 현대판 인어공주는 엄청나게 마스카라에 신경을 쓰고 있어요. 왜냐면 약간 물속에서 이제 마스카라가 처졌던 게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물 밖에서는 절대 처짐 없이 다녀야겠다 해서 속눈썹을 엄청 이렇게 바짝 올리고 다닌답니다.
처지지 말라고 마스카라 픽서를 해주겠습니다. 이런 마스카라 픽서를 마스카라 하기 전에 발라도 고정이 잘 되지만 제 기준에서는 마스카라를 다 하고 그 위에 이렇게 한 번씩 고정을 시켜주는 게 좀 덜 처지는 것 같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순서를 바꿔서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가장 검은색인 아이라이너예요. 좀 심각할 정도로 깜장색이어가지고 이런 라인도 찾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분들께 추천드리고 점막에 콩콩콩콩 채운 다음에 눈꼬리를 샥 올려서 빼줄게요. 붉은기가 가득한 젤 펜슬 타입 라인을 사용해가지고 언더랑 삼각존을 살짝 그윽하게 연결해볼게요. 언더에도 살짝 이렇게 그려줄게요. 아까 썼던 이 붉은색, 이 보라색 섀도우를 얇은 브러쉬에 묻혀서 방금 언더에 그렸던 라인을 살짝 풀어줄게요. 짠! 이렇게 인어공주 에리얼 씨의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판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. 머리를 좀 정리해보고 오겠습니다. 짠! 이렇게 머리도 완전 이제 또 인어공주분께서는 항상 이런 웨이브를 하고 다니시기 때문에 저도 38mm 굵은 봉고데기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웨이브를 줬고요. 뭔지 아시죠? 약간 바다스러운 끈나시와 또 인어공주 이 진주 아시죠? 물거품이 되어버렸다 이런 느낌의 진주 목걸이까지 해서 오늘 룩을 완성해봤는데 또 오늘 이렇게 과한 펄을 올린 것과 끊어준 이런 쉐딩을 했다는 점만 빼면은 충분히 데일리로 즐기기 좋은 메이크업일 것 같아서 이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사실 제가 공주 옷을 굉장히 많이 사놨어요. 잠자는 숲속의 공주 그 핑크 드레스를 사놨고요. 그리고 신데렐라 드레스도 사놨고 미녀와 야수 벨까지 해서 이렇게 세 가지 공주 옷을 사놨는데 조만간 한번 이렇게 입어보도록 하겠고, 따단딴딴 따단딴 착착 착착착. 진짜 좀 어떤가요? 에리얼 공주 실사판 같나요? 디즈니 공주도 약간 이런 거 <laughs> 뭔지 아시죠? 약간? 이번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또 여러분들이 이 더운 요즘 이런 시원한 메이크업 한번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고, 다음번에 저는 더 좋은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